2020년 8월 3일 검찰은 26명의 신임검사 임관식과 신고식을 가졌다. 신임검사들은 이날 오후 2시에는 과천정부청사에서 4시 30분에는 서초동 대검찰청에서 행사에 참석하느라 길고 긴 하루를 보냈다. 청운의 꿈을 이루고 비로소 대한민국 검사로서 자신의 이름 석자가 국가의 음성으로 호명되는 자리, 아무리 긴 시간인들 문제이겠는가. 이날 두 개의 서로 다른 음성이 들렸다. 인권감독관으로서 검사, 또 하나는 자유민주주의 수호자, 형사법 집행자로서 검사이다. 그들은 아마도 인권감독관으로서 검사로 불러준 법무장관의 음성에는 당혹스러웠을 법하다. 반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형사법 집행자로서 검사로 불러준 검찰총장의 목소리에는 가슴 뛰는 순간을 경험했을 것이다. 신임 검사들의 입장에서는 두 개의 음성을 듣고 혼란스러웠을 것이다. 그들은 2020년 8월 3일을 잊지 못한다. 두 개의 음성도 잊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흥분을 가라앉히고 그날 밤 일기를 썼을 것이다. 일기가 제대로 쓰였을까? 혼돈스러웠을 것이다. 두 가지 서로 다른 당부에 대해, 검찰의 복잡한 현실에 대해, 그리고 검사를 꿈꾸었을 인생과 임관 첫날 확인한 검사의 현실 사이에서 어지럽게 단어들이 흩어졌을 것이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것이다. 한 사람의 당부의 말씀에는 개혁이라는 단어가 많았고 다른 한 사람의 말씀에는 개혁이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었다는 차이. 개혁을 말한 한 분의 당부 말씀에서는 실제로 개혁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었고 개혁이라는 단어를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던 다른 한 분의 당부 말씀에는 신임 검사로서 어떤 각오로 검사의 직무를 수행해야 하며 국가와 국민이 어떤 검사를 요구하는지를 명확히 알 수 있게 하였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개혁을 말한 분에게서는 개혁을 알 수가 없었고 개혁을 말하지 않은 분에게서는 개혁을 알 수 있었다는 사실만은 분명하다고 그들의 일기장에는 쓰여 있을 것이다.